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After you.
텅 빈 마트 같은 공간으로 들어간 오늘의 주인공.
Guys, hear me out. twenty-eight, twenty-nine, thirty. Ready or not, here I come.
그가 동료들에게 한 말은 평화로워 보이는 이곳에서 숨바꼭질을 하고자 한 것 같습니다. 백룸 특유의 형광등 소리를 제외하면 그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는데요.
Where are these guys?
동료들을 찾아 이곳저곳을 계속 돌아봅니다. 간간이 바람소리가 들려오는데요.
<laughs> Gotcha. Oh!
놀라서 뒤로 넘어진 순간 무언가가 빠르게 지나갔는데요.
Ouch.
카메라에만 담겼을 뿐 주인공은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내부에 뜬금없이 마네킹 여러 개가 서 있습니다. 과연 동료들은 어디에 숨은 것일까요? 숨은 것이 맞는 걸까요?
Hmm. Nope.
이곳이 백룸임을 증명이라도 하듯 기괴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I got you now.
움직이는 카트를 보고 동료가 있음을 확신하고 뛰어가 보는데요.
All right, come out. I saw you.
동료는 아니지만 무엇인가 나오긴 했습니다.
다행히 괴생명체를 따돌리고 안전한 곳으로 대피합니다.
Crap. Huh. What took you so long? You haven't played this game before, have you? Who's this guy?
아무것도 모르고 숨어있던 동료는 허무하게 죽어버리는데요. 동료가 죽었음에도 침착함을 유지하며 밖을 살펴봅니다.
I'm sure he's fine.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을 예고라도 하듯 비명소리가 들려옵니다.
Hey, that, that thing blocked off the entrance. I saw another way out. Okay, let me just get down. Whoa! Are you okay? Uh, my leg. Just gonna get in there. Shut up, shut up. Get us out of here. See anything? All clear. Okay, let's do this. What are we doing? What? Do what? Grab me! Grab me! Ah! Mission accomplished.
오늘 영상의 레벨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영상에서 나오는 모습으로 봤을 때 생존 난이도가 높은 레벨로 추정됩니다. 식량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 보이고 굉장히 공격적인 entity도 존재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나마 다행인 것은 레벨을 벗어나는 것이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 아마도 영상 속 연구원들은 이 레벨에 대해서 조사가 완벽히 이루어지지 않았거나 조금 안일하게 행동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먼저 들어가라는 장면과 이곳에서 숨바꼭질을 하고자 하는 것을 봤을 때는 이 레벨을 처음 발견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처음 발견 당시 레벨에 특별한 위험이 없어 보여서 농땡이를 피우려고 이 레벨 조사에 지원했고 어찌 보면 entity에게 참교육을 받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면서 한 가지 확실한 점이 생겼습니다. 백룸의 연구원들은 레벨을 조사하거나 탐색할 때 항상 영상 기록을 남긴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뭔가 이상한 점 느끼지 못하셨나요? 분명 처음 이 레벨을 들어왔을 때 총 세 명이 들어왔었습니다. 서랍 안에 있다가 죽은 연구원 한 명, 카트를 타고 밑으로 떨어진 연구원 한 명, 그리고 주인공 셋. 근데 마지막에 미션 완료라고 한 연구원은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오늘 영상에 나온 레벨과 entity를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